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제는 비트, 사탕무, 코로나와 당뇨병입니다. 사탕무 하니까 혈당이 많이 올라갈 것 같죠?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비트의 효과를 함께 보겠습니다. 이 비트는 nitric oxide, NO라고 표기가 되는 nitric oxide, 산화질소를 생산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nitric oxide가 산화질소가 생산이 되면 혈압을 감소시키고 당을 감소하고 바이러스를 살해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이 비트의 또 추가적인 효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딱 보시면은 비트 한 컵 정도 착 드시고 싶으시죠? 비트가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그 논문을 잠깐 소개를 하자면 이 사탕무를 즙으로 내서 주스로 섭취를 하면 산화질소가 생산이 돼서 혈압 감소, 바이러스 감소, 폐질환 치료에 도움이 된다 하는 그 논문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립니다. 그리고 이 nitric oxide, 산화질소는 코로나 바이러스 복제를 감소시키고 그리고 돌기 단백질의 그 결합을 차단한다 하는 그러한 연구 논문이 발표가 됐습니다. 대단하죠. 근데 이 산화질소를 일단은 병원에 가서 치료 차원에서 병원에서 산화질소를 치료받을 수 있는데 그 산화질소를 병원에서 치료받지 못하면 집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바로 비트 주스를 해서 드시면 됩니다. 이 산화질소의 그 역할을 보시면은 간단하게 이 여러 복잡한 역할이 있죠. 근데 이 산화질소가 NO, nitric oxide라고 표기되어 있죠. 근데 결국은 혈압을 감소시킨다 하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기관지에 들어가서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폐혈관을 이완시킵니다. 그러면 산소 공급이 더 잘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기관지가 이완이 됩니다. 그러면 천식, 기침 이러한 현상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 관류 균형, 굉장히 복잡한 얘기인데 산소가 들어갔을 때 혈관이 잘 열려 있어야 되는데 그 균형을 이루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환기 관류 균형이라고 하는데 ventilation, perfusion, balance 이렇게 복잡한 용어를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기가 들어가는 것과 산소가 공급되는 것과 혈액이 움직여서 그 혈액 속에 산소가 들어가는 것이 잘 관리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응고하지 못하도록 한다. 그래서 피가 응고되지 않으면은 피가 지나치게 응고되는 것을 감소시키는데요. 피가 지나치게 응고되면은 혈전이 생겨서 뇌졸중이나 심장마비가 생길 수가 있죠. 그리고 폐에 그 혈전이 되면 폐부전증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항응고 역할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항염 역할, 염증이 일어나는 것을 예방을 합니다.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중증은 염증이 심해져서 면역 체계가 지나치게 움직이면서 지나치게 활발해지면서 사이토카인 폭풍을 일으키는 그러한 현상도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폐렴을 일으키는데 이것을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바로 nitric oxide, 산화질소다 하는 것입니다. 산화질소 굉장히 중요한 물질입니다. 그리고 항생제 역할, 그리고 항바이러스 역할을 한다 하는 것도 기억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산화질소를 만들 수 있으면 참 좋겠죠. 제가 지난 시간에는 코로 숨 쉬면서 허밍을 하면서 콧노래를 하면서 산화질소를 만드는 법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비트를 어떻게 섭취했을 때 산화질소가 효과적으로 분비가 되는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비트의 산화질소 역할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혈관을 이완합니다. 두 번째, 혈전을 예방합니다. 세 번째, 항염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항생, 항바이러스 역할을 합니다. 비트 이렇게 집에서 딱 심으셔가지고 이렇게 한 주먹을 딱 뽑으시면은 비트가 한 네다섯 개가 나오는데 요 정도 뽑으셔서 주스를 만드시면은 혈액 감소, 뇌경색 예방, 관절염 예방, 그리고 항생, 항바이러스 역할을 하니 이 비트를 안 드실 이유가 없죠. 근데 이것이 사탕무인데 당이 증가하는 것이 아닌가 걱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가 만드는 그 산화질소와 당뇨병에 대한 연구를 한 논문이 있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비트를 드시면은 당뇨병이 현저하게 향상이 되고 당뇨병 치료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당뇨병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뇨병 예방에도 탁월한 음식이 바로 비트고 비트 주스입니다. 비트를 어떻게 이제 드시는가라고 말씀을 드리기 전에 비트의 추가적인 역할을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비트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은 암 유전인자를 묶는 것이 또 추가적으로 있는데요. 여기 보면 비트 속에 들어있는 메틸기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암을 일으키는 암 유전인자입니다. 근데 비트를 드셨을 때 메틸기가 흡수가 돼서 암 유전인자에 딱 달라붙습니다. 그러면 암을 일으키려고 했던 그 암 유전인자가 풀렸다가 탁 묶여버립니다. 그러면 묶여버리면 실패 같은 그 히스톤이라는 실패가 있는데 이게 딱 묶여버리면 암 유전인자가 실뭉치가 돼가지고 잠잠해집니다. 그러니까 암을 일으키려고 했다가 암을 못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좀 비트를 마셨으니 이제는 좀 불고기를 좀 먹어야 되겠다 하고 불고기를 딱 드시게 되면 감겼던 유전인자가 다시 풀립니다. 그러면 다시 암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암덩어리를 만들 준비가 되고 있는 그 풀려진 유전인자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비트는 어떤 비트가 좋을까요? 작거나 중간 크기, 단단하고 부드러운, 그리고 색깔이 진하고 잎이 푸른 것을 선택을 하시고 점이 있거나 멍이 들었거나 시들어 있는 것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줄기를 2인치 정도 남기시고 씻지 말고 그 봉투에 집어넣어서 냉장고에 넣으시면 좀 더 오랫동안 저장하실 수 있고요. 흙 묻은 채 공기를 빼고 냉장고에 3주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잎새는 한 3일 정도, 뿌리는 3주, 그리고 잎새는 3일 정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생비트는 얼리지 마시고 익힌 비트는 얼려도 괜찮습니다. 요렇게 이제 준비를 하셨다가 이제 비트를 익혀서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금치하고 잘 어울리는데요. 이 3개 정도의 비트를 올리브 기름과 그 다음에 kosher salt, 그렇게 같은 양의 같은 무게의 그 소금인데 덜 짠 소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오븐에 껍질채 375도에 한 1시간 반 정도 스팀을 했을 경우에는 한 15분 정도 스팀을 하시면 굉장히 훌륭한 비트 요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비트가 운명을 바꾸는 역할을 하죠. 어떻게 바꾸는가? 처음에는 그 nitric oxide, 산화질소를 분비해서 우리의 그 혈압을 감소시키고 그 당뇨병의 치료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증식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추가적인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암, 특히 그 대장암 유전인자를 잠재우는 메틸기가 듬뿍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메틸기가 대장암뿐만 아니라 다른 암도 감소시키고요. 세포를 재생시키는 엽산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암과 싸우는 betacyanin이라는 암세포에 있어서는 극약이 되는 물질인데, betacyanin이 정상세포에는 전혀 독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극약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암세포에게만 극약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A, C, 마그네슘, 칼슘, 철분, 인이 듬뿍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항해서 싸울 수 있는 비타민 C가 듬뿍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혈전을 막아준다고 말씀을 드렸죠. 혈전을 막아주니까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를 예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섯 번째, 장, 간, 담낭 세척에 탁월합니다. 그래서 사실 장기나 특별히 간이나 담낭에 암이 생기면 정말 이것은 치료하기 힘듭니다. 특별히 간암이나 담낭암, 담도암을 비교했을 때 담도암이나 담낭암이 발견이 되면 정말 짧으면은 3주, 길면은 6주를 넘기지 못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비트를 드시면 그러한 것들을 예방할 수 있다 하는 거 기억하시면 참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기운을 돋구어 주는데 비트에 들어있는 다른 물질 때문에 또 혈당을 올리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조금은 올라갑니다. 근데 혈당을 오히려 감소시키는 역할을 해준다. 얼마나 좋습니까? 당뇨병 환자들이 꼭 드셔야 될 음식이 바로 비트입니다. 왜냐하면 이 비트가 추가적으로 굉장히 좋은 그 혜택이 있는데요. 무엇이냐 하면은 당뇨병 합병증을 막아줍니다. 당뇨병 합병증은 무엇이 있습니까? 망막질환, 그 다음에 손과 발이, 손가락과 발가락이 마비가 되는 그 또 굉장히 고통이 심한 통증이 오는데 그 통증을 예방해주는 역할이 그 비트를 섭취함을 통해서 현저한 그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가 굉장히 다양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상생활에 꼭 포함하셨으면 합니다. 이 비트 어떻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까? 하루에 얼만큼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까? 이것을 오븐에 구워서 드실 수도 있고 스팀해서 드실 수도 있는데 가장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약 수준으로 섭취를 하시려면 비트 즙을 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 오븐에 구워서 드시면 좋은데 비트를 즙으로 드실 때는 약 250cc, 하루에 한 컵 정도 되겠죠. 그 250cc 정도를 드시면은 여러분들이 하루에 필요한 비트를 섭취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개수로 따지면 큰 거 두 개나 작은 거 한 서너 개 정도가 되는데요. 제일 정확한 것은 한 컵 250cc가 될 만한 양의 비트를 드시면은 여러분들의 웬만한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음식이 바로 비트입니다. 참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아무쪼록 이 비트를 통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운명이 바뀌는 굉장히 슬픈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운명에 우리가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 코로나로 인한 그 운명을 그 신체적으로는 비트가 반전을 시킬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비트가 모든 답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비트 중심으로 여러분 철저한 무지갯빛 식단을 섭취하셨을 때 여러분들 질병적인 차원에서, 신체적인 차원에서 코로나로 인한 운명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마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마늘과 코로나 바이러스와 당뇨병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트 한 잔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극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